누가 어떻게 무슨 기준으로 붙였을까요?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1912년 폴란드의 화학자 C. 퐁크는 쌀겨로부터 환각기에 효과가 있는 성분을 분리해내는 데 성공하였다. 그리고 이 물질 내에는 아민이 함유되어 있다는 것도 밝혔다. 그는 이 유기물을 비타민이라고 명명하였는데 이는 라틴어의 생명을 의미하는 vita와 아민의 합성어로 생명유지에 필수적인 물질이란 뜻의 이름이다. 그러나 그 후 다른 화학자들에 의하여 모든 비타민들이 아민을 함유하고 있지 않음이 밝혀지면서 비타민의 마지막 이자를 제거할 것을 제안 채택되어 지금까지 통용되어 오고 있다. 그 후 비타민들의 명명은 그들의 발견 순서에 따라 알파벳의 대문자가 붙여지거나 또는 비타민 K의 경우처럼 체내 기능을 나타내는 단어의 첫 글자를 따기도 한다. 즉, 독일어나 덴마크어로 coagulation은 영어의 coagulation, 즉 응고라는 뜻의 용어인데 이것은 비타민 K가 혈액응고에 필요하기 때문에 붙은 이름이다. 또 비타민 B 복합체는 비타민 B가 한 가지 물질이 아니라는 것이 알려지면서 B1, B2, B6식으로 명명되었고 또는 그들의 화학명으로 불리기도 한다. 비타민 B 복합체가 아니더라도 개개의 비타민은 대부분 자연식품의 몇 개의 다른 화학물질로서 존재하고 있어 필요에 따라서는 그들의 화학명으로 불린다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